안녕하세요. 김어준입니다. 조희대 대법원장 사퇴 요구에 대해 조선일보는 군사정권 시절에도 없던 일이라고 주장합니다. 군사정권은 그럴 필요가 없었죠. 자기들 뜻대로 사법살인도 가능했으니까. 대통령에 대한 사퇴 요구도 하는데 임명공무원인 대법원장에게는 그런 요구하면 왜 안 되는 거죠? 사퇴할 만큼 잘못한 게 없다. 그렇게 말한다면 이해가 가는데 어떻게 대법원장에게 사퇴를 요구하냐. 그런 반응은 납득할 수가 없습니다. 잘못한 게 있다면 사퇴해야죠. 김어준 생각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어준입니다. 여기저기서 쏟아지는 조희대 대법원장 사퇴 요구에 대해 조 대법원장은 아무런 말이 없습니다. 이재명의 대선 후보 자격을 박탈하고 차기 대통령을 자기 손으로 만들려는 전무후무한 대법원 파기환송을 결정한 게 본인인데 이 문제를 누가 대신 해결해 줍니까? 당사자가 나서야지. 김어준 생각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어준입니다. 조희대 대법원장이 한덕수 전 총리 등을 만나 윤석열을 내가 처리하겠다고 했다는 사인 회동설에 대해 그런 만남도 발언도 없었다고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래요. 그렇다고 칩시다. 그런데 말을 거기서 끊으면 안 되죠. 진짜 질문에 답을 하셔야죠. 왜 나는 그렇게까지 무리한 파기환송을 해야만 했는가? 그 질문에 답을 하셔야죠. 김어준 생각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어준입니다. 서울중앙지법은 어제 내란재판부에 판사 한 명을 더 투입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진작에 내란재판부의 신규 사건 배당 중단하고 내란만 전담하게 했어야죠. 내란 터지고 십 개월째인데 아직 단 한 명의 내란범에 대한 선고도 없습니다. 이게 말이 되는가? 사법부가 내란의 종식을 지연시키고 있는 셈이다. 김어준 생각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어준입니다. 이천육 년 노무현 전 대통령은 전시작전권 환수에 대해 예비역 장성들이 반대를 하자 이렇게 일갈했습니다. 부끄러운 줄 알아야지. 이재명 대통령이 어제 노무현의 그 일갈을 다시 언급하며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강력한 자주국방이 현 시기 우리의 가장 중요한 과제다. 안보를 인질로 돈을 더 내놓으라는 협박을 누군가 하나 봅니다. 협박엔 굴복할 수 없다. 김어준 생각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어준입니다. 어제 법사위에서 조희대 대법원장 대선 개입 의혹 청문회를 의결했습니다. 그 청문회 해야죠. 사법 역사에서 단 한 번도 없었던 대법원장에 의한 직접 대선 개입. 다음 대권은 국민이 아니라 내가 정한다는 그 사법 쿠데타에 대해 대법원장이 지금껏 단 한 번도 해명한 적이 없었지 않습니까? 그 청문회 해야 한다. 김어준 생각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어준입니다. 조희대 대법원장 청문회에 대해 보수 정치, 보수 언론은 한결같이 주장합니다. 산, 삼권 분립 훼손이다. 말은 바로 합시다. 우리 삼권 분립의 가치는 이재명 대선 후보 자격 박탈을 시키려고 조희대 대법원장이 전무후무한 대법 파기환송을 저질렀을 때 그때 결정적으로 훼손된 거죠. 그래서 청문회를 하는 거다. 김어준 생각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어준입니다. 어제 김건희 씨가 첫 공판에 출석해 모든 혐의, <clears throat> 모든 혐의에 대해 부인했습니다. 주가 조작 안 했고 여론조사 요청 안 했고 샤넬백 안 받았고 잘못한 게 하나도 없어요. 세상 억울합니다. 혹여라도 이제는 막다른 골목이라 잘못을 인정하고 반성하고 뉘우치나 싶었으나 역시 그럴 리가 없다.
그래, 그 정도 거짓말은 눈도 깜빡하지 않고 해줘야 김건희지. 화이팅! 김어준 생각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어준입니다. 지난 수요일 이재명 대통령은 우리 정상 최초로 유엔 안보리 이사국 의장 자격으로 의사봉을 잡았습니다. 그 장면을 지켜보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조희대 대법원장의 사법 쿠데타가 성공했더라면 저 자리에 국민의힘 대통령이 앉아 있었겠구나. 조희대 청문회 꼭 해야겠습니다. 김어준 생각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어준입니다. 윤석열은 지난 금요일 보석신문에 나와서 보석을 인용해주면 아침과 밤에 운동도 하고 당뇨식도 하면서 사법 절차에 협조하겠다고 말을 했습니다. 보석을 해주면 운동하고 건강식 하겠다. 다 자기한테만 좋은 거잖아요. 자기한테 좋은 걸 해주면 자기한테 좋은 걸 하겠다. 무슨 소리야 이게. 김어준 생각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어준입니다. 국민의힘에서는 최근 중국인 무비자 입국을 문제 삼고 있습니다. 김민수 최고위원은 중국인들 때문에 전염병 확산 가능성이 높아진다느니, 야외 화장실 이동할, 이용할 때는 성별을 떠나 삼삼오오 짝을 이뤄 이동해야 한다느니 혐오 발언을 쏟아내고 있는데 이거 윤석열 정부 시절 추진한 겁니다. 자기들이 하겠다고 해놓고 지금 와서 이런 헛소리하는 이 사람들, 정치를 하면 안 되는 사람들이다. 김어준 생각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어준입니다. 어제 김건희 특검 소속 검사들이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내용을 요약하자면, 검사는 이제 수사 못한다면서 왜 우리더러 수사 기소 공소 유지하라고 하냐. 특검이 직접 나서서 원래 검사가 가졌던 권한이 필요하다고 말해달라, 이겁니다. 그들 이런 기자회견을 해도 된다고 생각한 이유는 지금 한창 수사 중이니까 그런 사정을 볼모로 삼은 거죠. 그러므로 이건 검사들이 특검을 볼모로 부리는 인질극이다.
인질극은 진압이 옳다. 김어준 생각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어준입니다. 제칠십칠 주년 국군의 날이었던 어제 이재명 대통령은 자주 국방을 이루고 전시작전 통제권을 회복해야 한다며 그 이유를 이렇게 말했습니다. 인류 역사상 가장 긴 평화와 공존의 시기가 저물고 각자 도생의 시대로 진입하고 있다. 그렇습니다. 동맹이라면서 우리와 일본에게서 더 많은 돈을 뜯어내려고 혈안이 된 미국이 그 명백한 증거죠. 이제 자주국방이 없으면 자기 경제도 지킬 수 없는 시대다. 김어준 생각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어준입니다. 평화와 공존의 시기가 저물고 각자 도생의 시대로 진입해 우리 스스로의 힘으로 우리 스스로를 지켜야 한다. 국군의 날 이재명 대통령이 냈던 이 메시지는 우리를 힘으로 강탈하려는 미국을 향한 그렇게는 안 된다는 선언이자 우리 국민들에게는 지금 우리가 처한 상황을 알리려는 호소죠. 대통령 혼자 싸울 수는 없으니까요. 저는 함께하겠습니다. 김어준 생각이었습니다.